예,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SK케미칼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예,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당일 수급도 괜찮고 이제 누적 수급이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 SK케미칼은 이제 이 기관 쪽에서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기관 쪽에서 이 매도 물량을 내놓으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외국인이 받으면 상관없는데 이걸 개인이 받으면 그때가 약간 고점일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땐 그렇게 일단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이 N자형 목표치를 넘어갔어요. 얘는 이 N자형 목표치를 이게 넘어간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요거를 여기서 이렇게 당길 수도 있으면 목표치 딱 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저점 저점이 이렇게 생기면 이 세 번째 저점에서 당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목표치 줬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크게 보는 N자형 목표치는 일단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근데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내일 요 윗꼬리 안에서 논다거나 아니면 분봉으로 가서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 정도 금액대 안에서 논다면 위로 가는 N자형 목표치는 크게 열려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 목표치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저번에 한번 이제 오십만 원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도 갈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여기서 이제 한번 잡아볼게요. 이쪽에서 만약에 올라가는 N자형이 된다면 저는 여기서부터 잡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눌렸다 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으니까 얘 최대치로 보면은 현재 상태에서 사십팔만 육천오백 원? 사십팔만 육천오백 원까지 나오네요. 요렇게까지 나온다라고 일단 이 상승의 목표치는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삼십 분 봉상으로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면 이제 여기서 매수해서 저는 여기서 매수시킨 거를 여기서 팔고, 그 다음에 전고점 넘어갈 때 팔고, 그 다음에 여기서 팔아서 끝났어요. 네 군데에서 분할 매도를 했기 때문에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제낄게요. 이게 없어진 거죠. 요거 없어진 거고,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이제 쉽게 얘기해서 오늘도 이렇게 여기 삼십이만 팔천 원이 지지, 지지 라인을 넘었으, 저항 라인을 넘었으니까 여기 확인하러 올 거잖아요. 근데 삼십이만 구천 원까지만 찍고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어쩔 수 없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전고점 라인 정도가 이제 쉽게 말하면 지지 라인이 되겠죠. 삼십사만 뭐 팔천 원? 근데 요, 요, 요 구간을 좀 땡길게요. 삼십사만 오천 원. 여기가 여기가 이제 일 차 지지 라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안 보이는데 오 분 봉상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요 구간 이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얘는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많이 이탈, 많이 내려온다면 육십일 선까지. 그러면 목표치가 아직까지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 요, 여기서부터는. 여기는 이제 녹색으로 만들, 아니, 그냥 파란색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요 구간하고 여기를 조금 더 내리던가 요 정도 구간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십이만 팔천 원하고 만약 밑으로 내려준다면 삼십만 칠천 원. 요 구간이 이제 눌림목 구간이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구간이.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 오 분봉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급하게 내려온 거잖아요. 그리고 위로 올리긴 했어요. 막판에 끌어올리긴 했는데 얘는 현재 상태에서 여기 요 라인 못 넘어가면 꽝이에요. 여기가 사십이만 이천 원이니까 오 분봉상으로 봤을 때 사십이만 요 구간이거든요. 요거 못 넘어가면은 다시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 요 구간 사십이만 이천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게 되면은 이렇게 큰 목표치를 준 데에서 이삼육짜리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딱 맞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 오 분 봉상으로 만약에 낚시질을 하려고 그러면 작은 N장이 삼십팔만 삼천 원인데 여기서 낚시질 하기에는 조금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에요. 낚시질 하기에는. 그러니까 요, 여기까지 내려온 게 정상이긴 한데 요 구간대에서 낚시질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삼십오만 오천 원. 여기니까 요, 여기다 이제 표시를 해야 되겠죠. 여기는 이제 낚시질할 구간이고 그 바로 밑에 있는 삼십사만 오천 원부터 매집 구간을 한번 보겠고요. 위로 가는 건 이제 얼마까지 보이냐면 현재 상태에서 이게 이런 식으로 준 거거든요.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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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N자 목표치 마저 주고 밀린 거기 때문에 현재 저점을 저점이라고 가정한다면, 오늘 저점, 오후장의 저점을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냥 이렇게 끌어올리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얘는 삼십 분 봉상으로는 사십구만 삼천오백 원?
사십구만 삼천오백 원이 나오고요. 여기 저점을 안 깬다는 가정하에요. 삼십팔만 팔천오백 원 여기를 안 깬다는 가정하에 요게 나오는 거고, 이게 만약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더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그리고 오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는 목표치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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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목표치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여 위에서 시작을 하느냐 아니면 그 밑에서 시작을 하느냐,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케이케미칼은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종목 이제 제넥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넥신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 오늘 감소한 거 안 좋은 거고, 당일 수급도 안 좋아요. 그리고 누적 수급도 안 좋다. 그리고 수급상으로 이건 좋은 거 없잖아요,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지금 어저께 종가도 이탈했고 저가도 이탈했어요. 그러니까 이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최소한 이런 N자형은 아니더라도 이런 N자형은 아니더라도 이 전저점까지 한번 타진하러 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열어두시고 매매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말씀드렸고, 거래량이 지금 계속 감소하고 있는 게 안 좋은 거예요. 이거 거래량 한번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밑으로 좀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는 게 낫겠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날짜만 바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얘는 이제 십삼만 오천오백 원 넘어가면 이제 매수 구간을 본다 그랬고, 요 하락의 목표치는 어저께 여기서 땡겼는데 에이, 요거 일단 지우겠습니다. 복잡해지니까. 그 다음에 상승의 목표치는 요렇게 내려와요. 조금 더 내려옵니다, 얘가. 그리고 이제 완전 큰 하락 N자형이 요렇게 있지만 여기서 이제 조그맣게 내려오는 N자형이 십이만 이천 원 정도, 십이만 이백 원 정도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구간 유지하고 크게 내려오는 N자형 요 구간 매수 구간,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그러니까 아래의 매수 구간, 위에 매수 구간 여전히 놔두겠고요. 낚시는 십이만 이백 원 요 구간 정해놓고 매매하겠습니다. 제넥신은 요, 요 정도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넥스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넥스, 바이넥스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 감소한 거니까 안 좋은 거고요. 당일 수급은 좀 괜찮고 누적 수급 안 좋고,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냥 소소하다, 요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도 이제 급하게 내려와서 내려왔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한번 rebounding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조그만 있어요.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는 한번 rebounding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요 구간 매수 유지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면 얘가 요렇게 올라가는 목표치거든요. 이렇게 요 정도. 그러니까 이탈된 전저점 조금 이만 삼천백 원 조금 밑에 있네요. 한 백이십 선 정도 나오는 목표치인 것 같아요. 여기서 눌렸을 때 다시 이만 천구백오십 원을 지지하는 양봉이 뜬다면 이거는 여기서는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만 삼천백 원까지 일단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가면 요런 N자형이 될 테니까 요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뭐 분할 매도식으로 해서 여기서 분할 매도, 그 다음에 본저가 오면 청산한다던가 아니면 다시 여기에서 뭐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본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지금 이렇게 강한 장대 양봉이 떨어졌는데 일단 옆으로 기면 되거든요. 옆으로 기면 됩니다. 옆으로. 옆으로 기면 뭐 시간은 좀 걸릴지 모르겠지, 기간 조정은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십일선 올라오면 이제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이제 치고 올라가면 되죠. 거래량 실으면서. 그럼 이제 위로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럼 얘는 이제 위로 간다 그러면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이 되거든요. 이런 식의 N자형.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요, 요, 요거는 없어진 거예요. 요거는 없어졌고, 조그맣게 올라가는 N자형은 없어졌고, 올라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예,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